지난주에 아브라함이 나왔는데 오늘 본문도 이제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에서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나왔습니다. 올려주실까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왼쪽에 갈대아, 지금 지금 국가로 하면 어느, 어느 국가라 그랬죠? 제가 이라크, 옛날식 이제 성경식 표현으로 하면 바벨론인 거예요. 그리고 슉 이사를 와서 지금의 이스라엘 땅으로 온 거예요. 저 여정을 하나님의 콜링, 하나님의 부르심에 의해서 온 겁니다. 아브라함이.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이제 하나님의 약속이 뭐냐면, 내가 하늘의 별만큼 네 후손들을 많게 해줄게. 그죠? 예. 자, 세 번째, 여러분 사막과 바닷가에 가면 모래알이 있지 않습니까? 모래알. 세 번째 올려주세요. 모래알이 있는데, 네, 그 다음 <laughs> 자, 모래알이 있습니다. 여러분 모래알 셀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습니다. 그죠? 피곤할 거예요. 그거 다 세면, 그죠? 그 모래알이 많을까요? 하늘의 별들이 많을까요? 자, 다음 보여드릴게요. 여러분이 만약에 백 세까지 사신다면, 제가 백 살까지 삽니다. 그래, 안 돼도 됩니다, 저는. 자, 백 살까지 <laughs> 삽니다. 그러면 이 하늘의 별이 얼마나 많은지를 우리가 이렇게 환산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일 초 동안 하늘의 별을 삼십일억 오천삼십육만 개를 세알려야 제가 백 살까지 다 세알리고 죽을 수 있어요. 이제 좀 놀라시네요. 자, 그래서 우리 돈의 화폐에 보면 억이 있습니다. 억, 그죠? 이 억을 넘어서면 어떻게 되죠? 조가 됩니다. 이 조가 넘어가면 경이 되고, 경을 넘어가면 해가 나오는데, 이거는 이까지 가본 적이 없어요, 아무도. 네. 그래서 예전에 저희 교회 집사님 성함이 조경애 집사님이라고 계셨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걸 되게 쉽게 외웠어요. 조경애 집사님의 저 해자가 어, 엄청난 숫자예요. 그러니까 하늘의 천체의 별이 몇 개나 있냐면 삼십 해개가 있어요. 삼십이 해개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산하려고 들지 마세요, 여러분. 스트레스 받다가 죽을 수가 있어요, 여러분. 별 괜히 세다가 못 셉니다. 그만큼 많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 별의 숫자만큼 너의 후손을 많게 해줄게. 아브라함에게는 그때 당시에 자식이 없었습니다. 근데 아브라함이 그 약속을 믿으려 하니 의의가 없잖아요. 아브라함이 못 믿을 것 같으니까 하나님이 믿음을 선물로 주셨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믿게 되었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육 절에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셨다. 자, 이거를 이제 로마서에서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다, 다음 페이지 로마서 팔 장에 보면 지난주에 했습니다. 제가 또 미리, 흰색 글씨를 잘 보십시오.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자, 미리 정했다. 이걸 두 글자로 하면 예정이랍니다. 예정. 준비하신 거예요. 미리 정하셨습니다. 언제요? 이 우주가 만들어지기 전에 하나님의 영원한 시간 속에서 저와 여러분이 정해진 거예요.
미리 정해졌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그들은 누구냐면 저와 여러분이에요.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이 이제 어떻게 해주냐면 부르시고, 이 부르시고를 두 글자라면 소명, 굉장히 고급스러운 영어로 쓰면 콜링이라 그래요, 여러분. <laughs> 콜링, 소명, 하나님 부르신 겁니다. 그 부르신 그 자들에게 이제 그 부르신 자들이 하나님 것이니까 하나님 자존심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해주냐면 이 죄인 덩어리들을 그냥 놔두면 안 되니까 뭐로 포장해 주시냐면 의롭다고 불러주시는 거예요. 칭의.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의롭게 된 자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우리를 알잖아요. 사실 저도 제가 의롭다 생각 안 해요. 그런데 하나님이 저를 보는 게 아니라 제 속에 있는 예수님의 피를 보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 흔적을 보시고, 아, 아휴, 저 녀석 마음에는 안 들지만 당신의 아들의 피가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내 아들의 피 때문에 의롭다 해주는 거예요. 여러분, 아들과 아버지의 관계는 특별한 관계예요. 이 얘기 또 하면 저희 아들이 되게 싫어할 건데, 조금 전에 제가 화장실에서 저희 아들을 만났어요. 아무도 없었어. 그 저희 아들이 저를 보고 뭐라 했는 줄 아세요? 또 시험들만 나는데, 어? 정목사 이러는 거예요, 저보고. 그래서 이 지구상에서 저한테 정목사라 부를 수 있는 사람은 저희 노예 어르신들밖에 없어요. 근데 같이 사는 저 사람이 저보고 <laughs> 정목사님도 아니고 너무 반가워서 그런 것 같아요. 어, 정목사. 제가 순간, 순간 약간 멘붕이 왔는데, 그렇지, 나는 정목사가 맞지. 틀리진 않으니까. 잠깐 순간 멘붕이 왔는데, 제가 왜 아들에게 머리를 때린다거나 폭력을 휘두르지 않는다면 그냥 제 아들이어서 봐주는 거예요. 그죠? 우리도 똑같아요. 우리는 의롭지 않지만 하나님이 의롭다 해주셨어요. 얼마나 고마워요. 근데 그 공로가 예수님 때문이라는 거예요. 지금 또 설교 까먹고 자꾸 정목사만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 설교 까먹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자, 그런데 또 이제 한 가지 남은 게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의롭게 되었습니다. 칭의를 받았어요. 근데 이것으로 끝나면 안 돼요. 하나님이 우리를 영화로운 나라로 끌고 가셔야 되거든요. 그 영화로운 나라로 가면 우리가 어떻게 될까요? 다 영화롭게 되는 거예요. 부활의 소망으로 새, 새 몸을 입는 거예요, 우리가. 새 하늘과 새 땅에서. 이 모든 과정을 뭐라 하냐, 구원의 서정이라 그래요. 하나님이 예정해 주셨고, 하나님이 소명해 주셨고, 하나님이 칭의해 주셨고, 하나님이 영화롭게 해주신 거예요. 그런데 성경은 우리를 영화롭게 할 것이다가 아니라 어떻게 했다고요? 영화롭게 하셨다고 이미 하나님이 못 박으셔서 과거형으로. 그러면 그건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중간에 취소되거나 아이, 에이 내가 잘못 생각했네 해서 하나님이 뭔가 다른 의도, 의, 의중을 가지고 다르게 바꾸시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밀고 나가신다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의 구원은 취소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다고 믿는 게 마음이 편해요, 여러분. 왜냐하면 하나님은 변하지 않거든요.
나는 불완전하지만 나를 끌고 가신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기 때문에 구원이 취소되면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의 계획도 바뀌어야 돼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영원한 시간 속에 이미 다 완성을 이루셨단 말이에요. 그 구원의 서정 속에 중요한 것은 믿음이 중요해요. 믿음이. 이 모든 상황들을 해석하려면 믿음이 필요합니다. 자, 그 다음 그림. 제, 저희 사택 앞에 이런 교회가 있습니다. 홍은 동산교회. 근데 제가 이사를 와서 제가 홍, 홍은동이라는 걸 알게 됐어요. 제가 사는 동네가 홍은동이니까. 근데 제가 저때 홍은 동산교회를 처음에 어떻게 읽은지 아세요? 홍은동 산교회라고 읽었어요. <laughs> 그래 읽어도 되잖아요. 제가 홍은동이니까 홍은 한번 쉬고 동산교회로 읽어야 되는데 홍은동 산교회, 아, 아니구나. 홍은동 산교회가 아니겠네. 그래서 제가 다시 읽은 게, 아, 홍은 동산교회구나. 그런데 여러분, 설립자 목사님이 우리 교회 이름은 산교회가 맞습니다 하면 어떡하겠어요? 그럼 홍은 동산교회가 아니라 홍은동 산교회가 되겠죠. 원래 교회를 만들 때 설립 자체가 우리 교회 이름은 산교회다, 산처럼 품어주자, 뭐 이런 의도를 가지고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우리는 통상적으로 우리 지식의 체계상 홍은 동산교회 하는 게 맞겠죠. 근데 이렇게 어떻게 보느냐의 관점에 따라 해석이라는 게 있을 수 있습니다. 저는 참고로 여러분, 우리 기독교 안에 여러 가지 이제 논쟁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물론 그 논쟁은 구원에 관한 논쟁이 아니기에 괜찮습니다. 사실은 구원에 관한 문제는 죽었다 깨어나도 잡아야 돼요, 여러분. 그 진리는 밀려나면 안 돼요. 구원에 관해서 양보가 없거든요. 그런데 그 이외의 것들에 대해서는 논쟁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예를 들면 우리가 천국에 관해서 생각할 때 천국의 상급론이라는 게 있어요. 상급. 우리가 천국 가면 상급을 받을 것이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상금, 상, 천국에서 받을 우리의 상급은 그냥 구원 하나로 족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여기서 일을 많이 해서 천국에 가면 하나님이 등급별로 이렇게 막 상을 주고, 그러면 여러분 또 천국에 가서도 비교가 되잖아요. 제가 천국에 갔는데도 아직도 집도 없고 오 평짜리 지하 단칸방에 살아라면 저는 고통스러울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 서장로님은 한 오십 평 되는 금으로 돼 있는 그런 아파트에 살고 계시다면 제가 얼마나 상대적 박탈감을 느끼겠어요. 그럼 그건 천국이 아니라 또 지옥이 되는 거예요. 그렇겠죠. 그래서 저는 천국 상급론을 사실 부정합니다. 왜냐하면 천국에 가 있는 것 자체가 이미 완성이잖아요. 너무 좋잖아요, 천국이. 그죠? 근데 거기서 또 서열이 있으면 저는 안 할 겁니다, 그러면. <laughs> 저는 거기서 빠져나올 겁니다. 물론 천국 상급을 옹호하는 성경 구절들이 얼마든지 있어요. 얼마든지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성경 전체의 여러 가지 정서적으로 볼 때 천국 상급론을 부정합니다, 사실은. 근데 사실 교회가 부흥하려면 여러분, 천국 상급론이 좋아요? 부정론이 좋아요?
상급론이 훨씬 좋습니다, 여러분. 열심히 일해라. 그럼 막 천국에서 큰 상 준다 이러면 아멘 하고 올 건데, 담임 목사라는 사람이 천국에 상급 없어 이러면 힘 빠지잖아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을 보셔야 돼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보셔야 돼요. 그게 조건이 되면 또 우리 의가 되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여러분이 만약에 일을 정말 순종으로 일을 열심히 해서 천국에 갔다. 여러분 뭘 하실까요? 하나님, 내가 천국에 온 것은 내가 교회 봉사 많이 해서 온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제일 듣기 싫어하는 게 그런 거예요. 내 의 주장하는 거. 그죠? 그게 다 부정돼야 돼요. 자, 갈라디아서 이 장 십육 절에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십육 절에 제가 읽어드릴게요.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는 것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문장이 길지만 우리가 의롭게 되는 것은 뭐 때문이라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믿음 때문에 의롭게 됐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번역을 어떻게 바꿀 수 있냐면 글자 한 개만 바꾸면 이렇게 바뀔 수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 자, 이렇게 됩니다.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된다. 그럼 여러분 얘기가 바뀌는 거죠. 어, 지금 여러분 뭔가 충격, 아니 담임 목사가 왜 성경을 바꿔버려? 여러분, 자, 바꾼 게 아니라 번역이 이렇게 될 수 있는 겁니다. 홍은동산교회가 될 수 있고 홍은동 산교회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그 다음 한번 올려주실까요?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입니다. 여러분 아는 유명한 구절 사진 내려주시고, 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 못 박혔다. 뭐, 아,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다. 내가 사는 것은 자기 나를 사랑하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이런 구절 들어보셨죠? 자, 우리가 다시 살게 된 것은 예수님의, 예수님을 믿는 믿음 때문에 우리가 살게 된 거예요. 근데 이 번역을 바꿔버리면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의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뭔가 바뀌는 거예요, 자꾸. 자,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그 다음 구절. 지난주에 제가 얘기했던 겁니다. 이제 율법의 한 의가 나타났는데 율법과 선지자들이 증거를 받은 것이다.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의인이 차별이 없다. 지난주에 했던 거예요. 제가 지난주 끝에 글자 하나 바꾼다 그랬죠. 자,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곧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인이 차별이 없느니라. 글자 하나가 바뀌었는데 확 바뀌어버렸어요. 첫 번째 거는 믿음의 주체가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주체가 나가 되잖아요. 그죠? 근데 두 번째는 우리가 의롭게 되는 것은, 우리가 다시 살게 되는 것은 누구의 믿음 때문에? 예수님의 믿음 때문에 살게 됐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어느 게 맞을까요? 둘 다 번역이 가능하고 지금도 신학자들은 싸웁니다. 지금도 목회자들은 이게 맞다 저게 맞다 싸우고 있어요. 하나만 더 볼게요. 에베소서 삼 장 십이 절. 우리가 그 안에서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감을 얻었다. 우리가 하나님께 나갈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을 믿는 믿음 때문에 우리가 나가게 됐다는 거예요. 근데 바꿔보겠습니다. 우리가 그 안에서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분은 예수님이세요. 그는 예수님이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나가게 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어느 게 옳을까요? 둘 다 맞습니다. 홍은동산교회도 맞고 홍은동 상교회도 맞습니다. 둘 다 맞아요. 근데 저는 어느 걸 지지할까요? 네, 저는 예수님의 믿음을 지지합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요. 만약에 우리가 믿음의 주체가 돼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 그러면 틀리진 않아요. 믿는 거 맞잖아요. 그런데 믿음의 시작이 누구로부터 되는 거예요? 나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내가 믿었기 때문에 의롭게 됐다. 그런데 누구의 믿음 때문에 의롭게 되는 게 더 맞아요. 성경적으로. 사실은 예수님의 믿음으로 인해서 우리가 의롭다 된 게 맞는 거예요. 그럼 지난주에 제가 얘기했습니다. 끝에 믿음의 또 다른 별명, 믿음의 또 다른 단어는 순종입니다. 자, 그걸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삼십육 절인데 이 구절도 여러분 잘 따라 보세요. 이렇게 됩니다. 아들을, 우리 합독해 볼게요. 시작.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다음 페이지 색칠한 부분만 잘 보세요. 아들을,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믿는 자는 영생이 있고 아들 예수님에게 순종하지 않는 자는 진노가 있다, 심판이 있다는 거예요. 영생이 없다는 말이에요. 그럼 이 문장은 원래 어떻게 원래 쓰는 게 맞냐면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을 믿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이 없다 써야 맞아요. 이게 국어 문법적으로. 그런데 어떻게 썼습니까? 아들에게 순종하지 않는다는 표현을 썼죠. 자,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겁니다. 믿는 것과 순종은 같은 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여러분, 아우 나는 아휴, 믿음은 좀 강한데 순종이 안 돼. 거짓말입니다, 여러분. 아우 나는 순종은 잘하는 것 같은데 나는 믿음이 없어. 그것도 거짓말입니다. 이해가 되세요, 여러분? 믿음의 또 다른 별명은 순종입니다. 자, 믿음은 눈에 보여요, 안 보여요? 순종은 눈에 보여요, 안 보여요? 그거 차이예요. 그래서 믿음이 있다고 하면서 불순종하면 그 믿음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아, 난 정말 순종, 뭐, 뭐 교회 일을 위해서 때로는 뭐 헌신하고 수고하고, 소위 말하는 우리가 말하는 순종이잖아요. 교회 안에서 순종, 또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 그 순종은 잘하는데 나는 믿음이 없는 것 같아. 아직도 나는 믿음이 작아. 아니에요. 그 순종은 믿음을 보증하는 겁니다. 자, 다시 그렇다면 예수님이 순종하셨다는 말을 우리가 들어보셨잖아요. 여러분, 예수님이 순종하신 최고의 극치, 최고의 순종의 끝자리가 어디였습니까? 십자가셨죠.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불편한 이 인간의 몸을 가지고 가장 조롱받고 천대받고 저주받는 자리, 나무에 발가벗겨진 채로 달려서 죽으신 분이에요. 근데 예수님이 그걸 끝까지 하나님이 주신 사명으로 알고, 쉽게 말하면 끝까지 그 포기, 그 자리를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십자가에 가신 거예요. 실오라기 없이 발가 벗겨진 채 못에 손이 박혀서 나무에 처절하게 박혀 있는 거예요. 그걸 성경에선 순종이라 그래요. 그러면 그건 또 다르게 어떻게 표현할 수 있습니까? 예수님의 믿음인 거예요. 그 십자가는 예수님의 순종이자 다른 말로 하면 예수님의 믿음인 거예요. 그 예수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롭다 칭함을 받게 되었다면 그게 사실이죠. 이제 여러분 흰 쌀밥 먹다 갑자기 잡곡밥 얘기하니까 막 헷갈리기 시작하시죠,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가 의롭게 된 것도 맞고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우리가 의롭게 된 것도 맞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을 먼저 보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됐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에 끼어들 틈이 하나도 없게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복음이 뭔지, 뭐냐면 복음이란 하나님이 하나님의 언약을 하나님께서 친히 혼자 외로이 혼자 끝까지 이루어내시는 소식이 복음입니다. 하나님이 구원에 관한 것은 철저하게 혼자 시작하셔서 혼자 완성하시는 분이세요. 근데 거기에 인간의 협조를 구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 구원에 인간의 협조가 들어간다. 그러면 우리 인간은 자랑하게 돼요. 그래서 그게 너무 싫어서 싫어서 짜증 섞인 말로 편지를 하나 썼던 분이 사도 바울이셨고, 그 편지가 갈라디아 교회를 향해 썼어요. 그래서 갈라디아서는 사실 조금 우리식으로 표현하자면 사도 바울 선생님께서 되게 화가 나셔가지고 쓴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고 영접하면 구원받는다는 이 단순한 복음의 사실을, 아니야, 그래도 양심이 있어야지, 할례는 받아야지, 아유 그래도 우리 행동이 좀 있어야지.
우리 행동 없이 어떻게 그렇게 어, 부끄럽게 믿음으로 고백한다고 천국 가냐? 자꾸 구원을 흐트리는 거짓 사도들이 발생했던 거예요. 그걸 갈라디아서 일 장에 거짓 복음이라 나오는 거예요. 거짓 복음, 가짜 복음. 사도 바울이 그토록 예수님만 믿으면 구원 얻는다 이렇게 말했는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의로 천국 간다, 구원 얻는다 그렇게 말했는데도 불구하고 아니야, 그래도 우리는 할례를 받아야지, 몸에 표징은 남겨야지. 자, 어느 시골 마을의 할머니가 머리에 짐을 이고 가다 택시를 만났어요. 너무 힘들어서 택시를 탔어요. 근데 그 할머니가 어떻게 했을까요? 그렇죠. 그런 얘기 들어보셨죠? 짐을 여전히 택시 뒷자리에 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택시 기사님이 너무 안쓰러워가지고 아이고 할머니 왜 그래 있냐니까 뭐라고 했을까요? 내가 염치가 있지. 그래도 차 공짜로, 물론 공짜는 아니지만 그래도 기사 양반 덜 힘드시라고 내가 짐은 옆에 못 내려놓고 내가 이고 가는 거다. 서로 조금씩 불편하게 고생하자. 여러분, 구원은 자유입니다. 자유. 죄의 짐을 머리에 이고 가는 것보다 자유예요. 근데 거기에 내 의, 하고 내가 염치가 있지. 어떻게 내가 짐을 나도 수고하겠다는 거예요. 구원이라는 공짜 택시를 타는데도 그 속에서 끝까지 내 의, 내 의를 못 내려놓고 나중에 한 소리 하려고. 기사가 할머니 내가 그래도 택시 태워줬어 이러면 뭐 택시 태워준 것까지는 고마운데 짐은 내가 여전히 들고 있지 않았냐, 그렇게 말하는 게 우리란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조금 더 우리의 자랑이 개입하지 못하도록 사전에 다 막으시는 거예요. 만약에 그게 허락이 되어버리면 천국 가면 난리가 나, 난리가. 나는 뭐 했고요? 나는 그 아침에 힘들다는 임마누엘 성가대 한 사람입니다. 그도 무려 삼십 년간. 얼마나 자랑스럽겠어요. 삼십 년간 성가대 한 주도 안 빠지고 주일 성수하면서. 여러분 그렇지 않을까요? 아니 삼십 년을 한, 한 주도 안 빠지고 했다면 너 얼마나 위대해요, 여러분. 정말 자랑이 안 될까요? 근데 더 힘든 게 뭐냐면 그 자랑하고 싶은 말을 안 하는 거, 그게 더 힘들어요, 사실은. 삼십 년을 한 게 힘든 게 아니라 너무 자랑하고 싶은데 하지마 하지마 안 해야 돼라고 그걸 견디는 게 더 힘든 게 우리 인간의 의란 말이에요, 의. 사십 일간 어느 목사님이 금식을 세 번이나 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저는 절대 안 할 겁니다. 여러분 저한테 기대하지 마세요. 사십 일간 금식을 했어요. 그것도 세 번이나. 자랑하고 싶어요, 안 하고 싶어요? 아, 누가 좀 물어봐 줬으면 좋겠어. 막 목사님, 목사님은 금식기도 얼마나 해보셨어요? 어, 나, 나? 어, 나 사십 일 세 번 해봤어. 아, 근데 아무도 안 물어줘요. 근데 그러니까 막 내가 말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이 말할 수 없는 고통이 더 힘들어요. 이게 지독한 우리 인간의 의란 말이에요, 의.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처음에 인사를 어떻게 했습니까? 내가 죽어야 하나님이 이기십니다. 좀 무서운 말 같지만 내가 죽어야 돼요.
여러분, 십자가에서 구원을 이루신 그 하나님의 크신 은혜에 내가 뭘 보태서 나도 에고 내가 잘해서 십자가 무임승차, 여러분 그렇게 하시는, 그건 성경이 말하는 게 아니에요. 나는 아무것도 한 거 없고 하나님이 다 하셨습니다. 이게 구원이에요. 이 고백이. 그래도 나 정도는 되니까 천국 온 거야. 아휴, 큰일 납니다, 여러분. 구원은, 복음은 철저하게 처음과 마침이 하나님의 역사 속에, 그 예정하신 것도 하나님, 영화롭게 하실 것도 하나님, 불러주신 것도 하나님, 의롭다 칭해 주신 것도 하나님, 내가 한 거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렇게 돼야 더 은혜가 크게 해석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구십 퍼센트 하셨고 내가 십 퍼센트 도와서 백 퍼센트 되었다. 굉장히 피곤해집니다. 그때부터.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에게 믿음이 있습니까? 좀 헷갈리기 시작하시죠? 여러분에게 의로움이 있습니까? 또 헷갈리기 시작하죠? 아니요. 예수님이 여러분을 의롭게 해주셨다니까요. 여러분 스스로를 보면 나는 죄인인데, 예, 여러분 우리는 죄인이자 의인인 거예요. 내 실체를 보면 뭐라고요? 죄 덩어리지만 이렇게 아들의 피가 탁 막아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누구를 본다고요? 이걸 보시는 거예요. 이걸. 저를 안 보고. 피 묻은 아들의 피. 그게 구원이에요. 그러니 우리가 해야 될 다음 단계는 순종입니다. 믿음을 드러내십시오. 내가 믿음이 있다 자랑하지 마시고, 믿음이, 믿음은 안 보여요. 그래서 행동으로 나오는 거. 순종이 믿음입니다. 그리고 순종하시길 바랍니다. 어떤 일에? 선한 일에, 제발 선한 일에 여러분의 신실하심이 드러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람을 살리고 영혼을 깨우고 교회를 일으키고 교회를 든든하게 세우고 교회를 떠받드는 기둥처럼 그렇게 순종의 모습으로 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잡곡밥 드시기 힘드시지만 잘 소화하시고, 도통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이러면 다시 영상으로 보시면서 <laughs> 메모하시면서 공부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도 오늘 최고의 멘트는 정목사였다는 사실을 여러분은 또 기억하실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한 주도 또 거친 세상에 나가시지만 믿음, 순종, 예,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의롭다는 칭해 주시는 은혜, 그 모든 것들을 신실하게 해석하시면서 이 한 주 멋있게 또 살아가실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